자, 제가 마녀스프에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있는 야채는 일단 다. 씹히는 맛이 좋으니까 왜 이렇게 힘들어 근데? 감자도 저는 좀 크게 쓰겠습니다. 저는 원래 다이어트 할 때 딱 고구마, 닭가슴살, 달걀, 방울토마토, 견과류. 이번에 마녀스프를 알고 한번 만들어 봤는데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화장실을 너무 잘 가. 그리고 엄청 먹는데 죄책감이 덜 들어요. 와, 감자 도대체 나 몇 개 한 거야? 저 이거 한 어쩌자고 이렇게 많이 했는지 모르겠네. 제가 원래 손이 좀 큽니다. 키만 큰 게 아니에요. 손도 커. 양파를 썰겠습니다. 양파는 정말 큼직큼직하게 썰어야지. 야채를 좀 많이 사봤는데 왜 이렇게 비싸요? 깜놀? 토마토도 너무 비싸. 이거는 엄마가 직접 재배하신 양파입니다. 조금 달라요. 되게 탄탄하다고 해야 되나? 엄마의 정성 때문에 그런가요? 눈이 살살 매워오고 있어. 슬퍼지려고. 매워. 너무 매워. 눈 매워. 샐러리. 저는 샐러리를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해서 다이어트 할 때도 간식용으로 많이 먹거든요. 이번에 마녀스프에 넣었는데 식감이며 향이며 너무 좋았어요. 버섯. 버섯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많이 좋아하질 않아서 와, 너무 힘들어. 일단 너도 들어가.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다이어트용 음식으로도 너무 식감도 좋지만 디자인적으로도 이제 느낌 있는 애. 충분하지 않을까? 양파는 끝이 없어. 어우, 힘들어. 이거 만들면서 힘들다는 거 지금 몇 번을 얘기했는지 모르겠어. 운동하는 건 아니는데 왜 이런 거 하는 건 이렇게 힘든 거지? 토마토. 저는 4개를 넣을 거예요. 토마토는 좀 이따 썰래. 오이를 넣고요. 그리고 양파. 일단 볶는데 저는 고기 대신에 닭가슴살을 넣을 예정입니다. 닭가슴살. 안 뜨거워. 잘 끓고 있네요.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예, 카레를 넣겠습니다. 왠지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자, 이제 기다려 보겠습니다. 훌륭한 것 같아. 정말 간단한데 손이 정말 많이 가네요. 마녀스프가 완성되었습니다. 짜잔! 마녀스프 완성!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고구마하고 달걀은 패스할 거예요. 이미 너무 지쳤어.